안녕하세요, 서리얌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에박스 사용해서 셀프로 케어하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 니퍼, pusher, 소독제, 큐티클 리무버, 그리고 마무리 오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니퍼랑 pusher 소독을 가장 먼저 해주시고요. 큐티클 리무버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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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세요. 이제 살살살살 밀어주실 거예요. 또 pusher를 너무 세우지 마시고 약간 눕혀서 밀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니퍼 사용할 거예요. 이제 우리가 밀어준 선을 따라서 자를 거예요. 우리가 밀어준 라인보다 깊게 자르시면 이 큐티클 라인이 부어요. 이 밀어준 라인대로만 따라가면서 잘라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제 우드 화일 사용할 거예요. 이 큐티클 라인을 살짝 살짝 밀어주세요. 눌러붙어 있어서 우리가 미처 자르지 못한 큐티클을 이 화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옆에 굳은 살도 자르지 마시고 화일로 살살 밀어주세요. 이 굳은 살을 자르게 되면 더 두껍게 굳은 살이 생기니까요. 꼭 화일로 살살살살 밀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케어를 끝내고 물티슈로 한 번씩 닦아주세요. 이렇게 깨끗한 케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미에박스 사용해서 셀프 케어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잘 따라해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